쌍둥이 기출 삼 번 다음 중 A 루트 B꼴로 잘못 나타낸 것은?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해서 어떤 값들이 밖으로 나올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어요. 자, 일 번부터 보면 루트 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가 밖으로 나와서 이 루트 삼이 되겠고, 자, 이 번 루트 사십팔은 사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사 루트 삼이 됩니다. 자, 삼 번 오십은 오의 제곱 곱하기 이로 소인수분해 될 거고, 그러면 오 루트 이가 되겠죠. 자, 사 번은 소인수분해는 할 필요가 없고 분모에 있는 구가 삼의 제곱이죠. 그래서 분모는 삼으로 나오게 되고 분자는 오가 제곱수가 아니므로 그냥 루트 오로 남게 됩니다. 그 다음 오 번 마찬가지. 자, 분모에 있는 사는 이로 나오게 될 것인데 분자에 있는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. 그래서 이분의 삼 루트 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